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일. 스마트폰 무선 충전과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을 갖춘 멀티스탠드예요. 스마트폰과 무선 이어폰, 무선 충전 공간 제공하고요. 여기에 총 네 개의 유에스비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장 유에스비-C 두 개와 유에스비-C 포트와 유에스비-A 포트 제공합니다. 멀티 충전 스테이션과 무선 충전 거치대를 대부분 따로 사용하는데요. 이 제품은 두 가지 기능을 하나로 합쳐놓아 활용성 뛰어나고요. 공간 활용까지도 모두 해결할 수 있겠네요. 내장 유에스비-C 케이블로 최대 육십오 와트 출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과 함께 유선 출력까지도 빵빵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 충전 거치대로 활용성 좋은 제품이겠네요. 넘버 이. 샤즈 제품이 최근 디자인으로 승부하고 있는데요. 소개하는 제품도 상당히 디자인이 화려한 피디 충전기입니다. 피디 육십오 와트 출력의 제품으로 내장형 케이블 탑재하고 있습니다. 최대 칠십 센티미터의 길이 제공해 수납과 먼 거리에서 충전 효율성 좋고요. 플러그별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디 충전기 외부를 투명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독특한 케이블이 말려있는 공간을 보여주어 입체적인 느낌도 좋습니다. 내장 케이블과 유에스비-C 포트 한 개 제공하고 있고요. 이동이 많은 분들이라면 접이식 플러그, 내장형 유에스비-C 케이블 제공해서요. 수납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겠네요. 기존 피디 충전기와 다른 투명 디자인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넘버 삼. 만 밀리암페어 맥세이프 타입의 보조 배터리입니다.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맥세이프 방식을 갖추고 있고요. 독창적인 전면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 게 인상적입니다. 유에스비 출력 단자 총 세 개 갖추고 있고 내장 케이블도 탑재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잔량, 출력, 배터리 상태 확인 가능해서요. 대부분 충전에 필요한 모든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내장 케이블 최대 피디 이십 와트 출력 보여줍니다. 맥세이프와 함께 동시 충전을 많이 할 수 있는 형태 보여줍니다. 보조 배터리 디자인들이 꽤 화려해지고 있는데요. 화려함과 독특한 디자인 컨셉의 보조 배터리를 찾으시면 추천드려요. 넘버 사. 대부분 맥세이프 무선 보조 배터리는 칠 점 오 와트 충전밖에 안 되는데요. 무선 충전 기술 때문에 애플 정품엔 대부분 반토막 속도였습니다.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유그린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큐아이 이 점 영 지원하면서 무선 충전을 백 퍼센트 출력 다 내어주는 제품으로요. 맥세이프 무선 충전 시 십오 와트 지원하는 제대로 된 모델입니다. 유선은 최대 피디 삼십 와트로 양방향 동일하게 지원하네요. 대부분 출력 속도만 보시고 구매를 하시는데요. 출력 속도만큼 보조 배터리 충전하는 시간도 중요하죠.
양방향 모두 유선 피디 삼십 와트 출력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최근 큐아이 이 점 영을 지원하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어요. 이에 발맞춰 제대로 출력을 지원하는 맥세이프 보조 배터리입니다. 넘버 오. 슬림한 노트북 인기가 많은데요. 성능은 타협하면서 오랜 배터리 타임을 유지하는 노트북을 많이 쓰세요. 문제는 울트라북 제품 대부분이 얇은 두께를 유지하면서요. 꼭 필요한 확장 포트를 최소화하기 때문에 모든 포트를 활용하기 위해선 대부분 젠더나 추가 액세서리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울트라북 대부분이 일 순위로 빼는 것이 바로 이더넷 포트예요. 아무래도 이더넷 포트 자체의 두께가 슬림함을 유지하긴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빼는 확장 포트인데요. 노트북을 메인 피씨로 이용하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연결이 아닌 인터넷선을 바로 연결해서 빠른 인터넷을 쓰는 분들 많습니다. 유에스비-C 알제이 사십오 젠더 제품으로 최대 기가 이더넷 속도 보여줍니다. 젠더 형태로 제공하기에 노트북에 주렁주렁 액세서리 장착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에세저 C타입 이더넷 어댑터입니다. 넘버 육. 마우스를 대신하는 터치패드입니다. 보통 노트북에서 많이 쓰는 형태인데요. 최근엔 마우스보다 터치패드를 활용하는 분들도 많아졌고요. 데스크탑뿐만 아니라 노트북에서도 터치패드 연결해서 쓰곤 합니다. 아무래도 노트북 armrest 중간에 있는 게 어색하거나 끄고 쓰는 분 많아요. 윈도우, 맥뿐만 아니라 블루투스로 연결 가능한 모든 곳에서 쓸 수 있습니다. 간단한 제스처 동작으로 작동하는 환경에선 꽤나 실용성 좋습니다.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 유선 연결 모두 지원하고요. 상단은 글라스 소재로 부드럽고 끈적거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진동 피드백으로 장시간 사용하지 않을 때 깨우기가 쉽고요. 터치패드 사이즈도 큰 편이라 사용 시 불편함 적은 모델입니다. 넘버 칠. 이미지본 신규 카플레이 모니터인 십일 점 사 인치 에이치 칠십 프로입니다. 이번에 구입을 한 제품으로 차후 단독 후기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롭게 등장한 모델로 십일 점 사 인치 형태로 등장을 했습니다. 기존 카플레이 모니터와 거의 흡사한 크기이지만요. In-cell 디스플레이 방식으로 바뀌면서 영 점 일 인치 화면이 더 커졌습니다. 전작에 비해 베젤이 한층 더 줄어들어 슬림함 유지하고요. 십일 점 삼 인치의 경우 일사사공에 오사공 해상도였다면요. 십일 점 사 인치 in-cell 디스플레이 제품은 일구이공에 칠이공 해상도로 좋아졌습니다. 덕분에 화질이나 선명도가 한층 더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이외에 전방 포케이 블랙박스 후방 천팔십 피 녹화 지원 등 나머지 기능은 거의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 포트 위치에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넘버 팔. 극강의 휴대성을 자랑하는 아웃도어 장비죠. 플렉스테일 제로 펌프입니다. 굉장히 작아 휴대성을 고려할 만큼의 크기조차 안 되는 물건인데요. 상당한 펌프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인기 높죠.
에어 매트리스용 콘프로 백패킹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하죠. 가방고리에 걸고 다닐 만큼 작은 크기를 보장하는데요. 불과 삼십사 그램밖에 되지 않으면서 노즐에 장착하고 버튼만 눌러주세요. 간편한 사용성도 좋고 무려 여섯 가지 노즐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범용 호환성도 뛰어나요. 불을 피울 때나 가정에서 압축팩 사용도 가능합니다. 소음은 육십팔 데시벨로 작고 내구성도 뛰어나 야외 활동에 탁월합니다. 유튜브에서 풀영상 후기 많은 인기 판매 모델입니다. 넘버 구. 블루투스와 이 점 사 기가를 지원하는 듀얼 모드 에어 마우스입니다. 오티티 시대인 만큼 편리한 리모컨 작동과 쿼티 키패드까지 제공하는데요. 삼 축 자이로 센서를 채용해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만으로 포인트 이동 지원하죠. 엘지 티비에서 주로 이용하는 에어마우스 형태 제품입니다. 방향키가 아닌 마우스를 움직이는 것만으로 커서 이동으로 쉽게 사용 가능하고요. 은근히 안드로이드 셋탑박스 사용할 때 타이핑할 일이 많은데요. 앱 로그인이나 웹 검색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 전면엔 기본적인 리모컨 형태를 보여주고 후면엔 쿼티 키패드 제공합니다. 여기에 터치패드도 제공을 하여 하나의 리모컨으로 다양한 조작 가능합니다. 환경에 따라 블루투스 오 점 영과 이 점 사 기가 모두 이용 가능해서요. 블루투스 지원하는 셋탑박스나 티비에서 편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기존 리모컨이 불편하고 무선으로 키보드와 마우스 별도로 연결해서 쓰신다면요. 이 제품 하나로 끝내보시는 것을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넘버 십. 스마트폰 삼 축 짐벌 제품입니다. 비교적 삼 축 짐벌 중 가격대 저렴한 금액대의 제품인데요. 갤럭시나 아이폰 모두 손떨랑 기능을 넣어두긴 했지만요. 삼 축 짐벌로 수평과 수직의 흔들림을 잡아주는 것만큼 완벽하진 않죠. 드라마틱한 영상 촬영할 때 삼 축 짐벌 있으면 정말 편해요. 특히 여행 가서 풍경 찍을 때 짐벌의 역할이 상당히 좋답니다. 앱 없이 간단하게 구동이 가능하며 수평과 수직 촬영 가능하고요. 삼백이십 도 파노라마 회전 촬영도 제공합니다. 에프피브이 모드 조이스틱으로 조작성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 탑재되어 최대 열 시간까지 사용 가능하고요. 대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이용한다고 보면 됩니다. 범용 삼 축 짐벌로 갤럭시부터 아이폰까지 다양한 스마트폰 호환됩니다. 영상 촬영이 많은 분들이라면 저렴한 금액에 만나보세요. 넘버 십일. 샤오미 올인원 로봇 청소기와 거의 흡사한 스펙의 제품이네요. 제이오엔알 피에스 프로 올인원 로봇 청소기입니다. 가격 저렴한 금액대의 올인원 형태의 제품입니다. 팔천 파스칼 흡입력 갖추고 있고 샤오미 미오맵 지원합니다. 확장형 물걸레 시스템 탑재했고 에어플로우 롤러 브러쉬 채용했습니다. 라이다 센서 탑재해 효율적인 청소 도와줍니다. 자동 물걸레 세척과 열풍 건조 기능도 제공하고요. 사 리터 물탱크로 한 번에 여러 번 물걸레 청소 가능합니다. 또한 카펫 청소 시 자동 물걸레 리프팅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요. 현재 가격대의 올인원 로봇 청소기 중에선 기능면에서 꽤나 훌륭합니다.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상당히 괜찮은 스펙 갖춘 제이오엔알 로봇 청소기입니다. 넘버 십이.
에스에스디 외장 케이스인 베이스어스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외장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 발열에 우수하고요. 스마트 데이터 보호 기능과 최대 십 기가비피에스 전송 속도 갖췄습니다. 독특하게 외장 하드 케이스인데 on off 기능 채용했네요. 엔브이엠이 에스에스디 모든 규격 지원합니다. 엘이디 조명을 통해 현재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십 분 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 절전 모드로 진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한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가형 제품과 달리 최대 팔 테라 에스에스디 지원하는 게 특징입니다. 알루미늄 케이스와 실리콘 냉각 패드로 발열 관리 뛰어나고요. 실리콘 커버 제공해 외부 충격에 강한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유그린 제품과 흡사한 디자인으로 최대 지원 용량 확인 비교해보세요. 넘버 십삼. 하기비스 키보드 손목 받침대입니다. 텐키리스 혹은 치오배열과 같은 작은 사이즈의 키보드와 길이가 맞는데요. 풀 사이즈 키보드에는 다소 작지만 사용하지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고품질 스펀지와 가죽 원단을 통해 손목을 편안하게 감싸줍니다. 땀이 많은 편이나 가죽 원단이 끈적이지 않고 편안한 탄력감을 줍니다. 무엇보다 손목 받침대 커버를 열면 다양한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 자주 사용하거나 쉽게 잃어버리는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커버는 홈에 맞춰 장착하는 방식으로 뒤집지 않으면 커버가 분리되진 않습니다. 푹신함도 나쁘지 않으며 기존 나무 원목의 받침대보다 미세하게 높은데요. 풀알루미늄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높이가 살짝 더 높아 오히려 타이핑이 편안합니다. 일부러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 쓰기도 하는 수납 공간이 있는 키보드 손목 받침대입니다. 가격 저렴하게 구매하기 좋은 상품입니다. 넘버 십사. 여러 크기별로 구입을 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기존 리빙박스와 달리 모든 면을 통해 커버가 오픈되기 때문에요. 물건을 넣고 꺼내고 공간에 따라 쌓아두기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끌고 이동하기도 편리하고요. 모든 면적과 함께 상단 뚜껑까지 전부 커버가 열리는 구조로서요. 넣어둔 각종 물건을 쉽게 꺼내고 확인할 수 있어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잡화 정리뿐만 아니라 책, 스낵, 장난감, 이불 정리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비슷한 제품 많이 사용해봤지만 확실히 편의성은 좋습니다. 넘버 십오. 디자인이 개선된 미니 피씨 소개해드릴게요. 이미 많은 판매량과 인기를 얻고 있는 파이어벳 제품입니다. 파이어벳 티 팔 플러스 모델로 엠백 씨피유 탑재한 인기 모델입니다. 팔 기가 이백오십육 기가 상품과 십육 기가 오백십이 기가 구성 선택 가능합니다. 미니 피씨로서 무난한 성능과 활용도를 갖춘 제품으로 현재 인기 많습니다. 무엇보다 가격대가 저렴한 금액에 윈도우 십일 피씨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죠. 기존 외관과 달리 상단 프레임에 금색 컬러를 새롭게 적용했고요. 전반적인 컬러는 블랙 컬러로 고급스러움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파이브와 블루투스 사 점 이 지원하고 기가 이더넷 포트 두 개, 오디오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세 개, 유에스비 삼 점 일 세 개 포트 지원하고 있습니다. 트리플 모니터 구성 가능한 모델로 미니 피씨마다 포트 제공이 각각 틀리기예요. 필요한 포트 구성 유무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해요. 넘버 십육. 샤오미 포디알브이 브이 삼십 미니 드론입니다. 상당히 작은 크기로 휴대성을 강조한 모델이기도 하고요. 독특한 점은 드론을 컨트롤러에 수납이 가능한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납이 편리하고 간편하기 때문에 구매자들의 인기가 높은 제품입니다. 배터리 한 대로 최대 십팔 분 비행 가능하고요. 다섯 면 장애물 회피, 듀얼 카메라, 고도 유지 모드, headless 모드까지 다양한 드론이 갖추고 있어야 하는 기능 대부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 하강, 앞뒤, 측면 비행, 삼백육십 도 롤링까지 말이죠. 백십 도 wide dual angle 카메라 지원하고 있고요. 포케이 촬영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가볍고 라이트하게 가지고 놀기에 좋습니다. 이동이나 보관할 때 컨트롤러와 본체를 따로 보관하는 게 쉽지 않았죠. 컨트롤러에 드론을 수납할 수 있는 일체형 공간을 제공해서요. 보관과 이동성까지 두루 갖춘 인기 모델입니다.